쟤 누구야?
고라니인 줄 알았어.
고라니? 우리 여기서 그러면은 힌트를 써볼까?
그래도 될까?
제일 중요한 단서인 것 같은데.
아니, 중복된다고 안 했잖아요.
그래, 중복 안 된다고 안 했잖아요.
어머 어머, 그런가 봐.
민영이다, 민영이.
민영아, 왜
야, 너도 죽으면 어떡하냐? 아유, 이거 안 들어 죽겠네 진짜.
어떻게 죽었대?
잠깐만, 여기 군번줄 있어. 군번줄 확인 좀 해보자.
무서워, 진짜 무서웠어요. 저 최근에 진짜 시체를 본 적 있어가지고. 아, 나 근데 꿈에 나올 것 같아. 시계도 있어요.
시계도 있고.
또 옷을 다 벗겨야겠는데?
또 벗겨요?
맞아?
네, 맞아요. 민영이 거 맞아요. 민영이 맞아.
03516337이 뭐야?
03516337.
여기 그거 있어요. 박스. 알파벳이야?
네, 알파벳.
그러니까 이게 다잉 메시지잖아, 지금. 자기가 죽어가고 있는 와중에 피로 쓴 거란 말이에요.
여기 지금 묻어있는 게 이거를 다 쓴 거야.
이거 봐봐. 손 방향. 손이 뭘 가리키고 있는데?
이 시계를 보라는 건가?
시계를 보라는 거겠.
시계 보라는 것 같은데?
손가락 저기 저걸로.
아, 뭐야, 뭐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 뭐가 완전 시계.
에?
너는 망자에 대한 예의 좀 갖춰라. 남자 여자 안 가려요. 사체만 보면 그냥 막 눈이 돌아가지고 그냥. 아, 이거 뭐야, 옷이야?
옷인데 여기도 밀리추리 그게 있어요. 다.
그래, 봐봐.
이거 열어봐도 되는 거죠? 이런 거. 이거 열어봐도 되는 건가?
6337.
근데 그러면 한 명 더 개입이 돼 있네. 세 명이 아니라고 지금. 그러니까 그때 얘기했잖아 아까. 이 판을 짠 사람이 이 애랑 그 한 명이 더 있는 것 같다고.
일단 저걸 열어야 되는데.
이거 일단 열어야 될 것 같아.
일단 이거를 열자. 이거는 영어 단어야.
알파벳.
어?
영어 단어요?
어? 이거 밀리추리가 거꾸로 붙어 있어. 밀리추리가 적혀있다면 GD인데.
근데 꼭 거꾸로 붙어 있었던 이유가 뭘까? GD를 거꾸로 하면
뒤진다. <laughs> 뒤지. 아니. <laughs>
GD를 거꾸로 붙여놨어.
아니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직?
살인자는 여기 있어.
이거 써서 뒤로 뒤집어 봤는데 영어 단어 같아서 해봤는데 서가 맞으면 이게 서 같기도 하고.
헉! 뭐야?
뭐야?
맞네.
똑똑해.
와, 이걸 깜짝 놀랐다니까요? 아, 난 아예 감도 못 잡았는데 나는. 굉장히 그 핵심을 잘 찔러요.
젊다.
별게 없긴 한데 원래 그 처음 받았던 메시지도 다 한 바퀴씩 돌려보는데 리가 보여서 제가 생각했던 게 진짜 딱딱 들어맞으니까 약간 에이스가 된 것 같은 기분?
그럼 이기서라고 쓰고 죽은 거네.
그럼 얘가 먼저 죽었나?
얘가 범인인 건가? 그럼 또 다른 한 명이.
근데 얘가 이기서를 쓴 거 보면 박민영이 먼저 죽었겠네. 이기서가 박민영을 죽인 거고.
그렇다면 저 알파벳은?
10분 남았는데 10분?
제 힌트 하나 쓸게요.
야!
야!
와, 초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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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감사합니다.
뭔가요?
뭐야?
기소.
어? 뭐래?
기소.
그럼 기서로 해보자.
기서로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기서. 형 그냥 기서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게?
G
G I
I S
I E O.
딱 5개.
오케이.
아, 아까워.
아니야.
박민영이 누구랑 사진을 찍었는데 얼굴이 안 보여.
뒤에 봐요, 뒤에.
접혀 있나 보네.
오, 뭐야?
있다.
오, 사진.
호진이. 그래.
손호진, 그래. 박민영이랑
아, 둘이 사귀네. 커플이네.
접어놨네.
9월 17일.
다음 게 있는 것 같은데.
뭐가 또 있어 여기에. 이걸로 딴 거를 또 맞춰야 돼.
찾아라 비밀의 열쇠.
자, 그럼 한번 풀어봅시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문장이나 단어가 될 수 있는 게 마지막에 룸이라고 있는 거 보면은 어떻게 맞추다 보면은 되지 않을까요?
G로 시작되는 단어라는 뜻인가?
G에서 시작하라는 의미 아닐까? 이렇게 어떻게 도를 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이렇게.
Go. Open the Clock.
Wow.
G부터 시작해서 왼쪽으로 돌아요. Go, open, the, clock.
Hanging the living room.
와, 오늘 가장 약간 좀 소름 돋고 멋있었다라고 생각되는 장면은 그 미나님 영어 풀이. 전 그게 레전드였다고 생각을 해요. 아마 저를 저기 한 3시간 가둬놓고 풀라고 해도 못 풀었을 거예요, 진짜.
G, 잠깐만. 이거 이렇게 돌아가는 거 아니야 했는데 쑥쑥쑥쑥쑥 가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제일 멍청한 사람은 아니구나. 하나는 했다.
아, 근데 그 거실에 시계가 있었어요.
맞아.
조그만 시계, 벽난로 뒤에.
그 시계를 여는 거다.
그러면 리빙룸으로 가죠.
가자, 가자.
요시.
들어가자.
거실 리빙 룸.
그래, 저 시계, 저기 생뚱맞다니까?
아, 그러네.
처음부터? 난 저거를 처음부터 뿌개고 싶었다니까?
<laughs>
어? 그치?
야,
10분밖에 안 돼. 빨리 뜯어보자.
와!
와! 뭐야? 넌 역시.
<laughs> 아니 그 요즘에 기술력이 진짜 좋아가지고 군대도 아마 아실 건데 청테이프가 없으면 작전이 안 됩니다. 훈련이 안 되고. 아주 아주 기술력이 좋아졌다. 예, 좋더라고요 역시. 뒤에 리모컨인데?
리모컨.
편지.
예, 편지 있어, 편지.
역시. 제가 읽어드릴게요. 유서.
유서.
지금부터 나는 사건의 전말을 밝히려고 한다. 대서양 상공작전을 수행하는 비행기 안에는 나와 나의 연인 그리고 이기서 3명이 타고 있었다. 갑작스럽게 비행기가 고장나서 추락할 위기에 놓였다. 하지만 낙하산 하나가 부족했고 그 상황에서 이기서는 제안했다. 이기서의 군번줄을 뽑은 사람이 목숨을 포기하자고. 그리고 내가 목숨보다 사랑했던 그가 이기서의 군번줄을 뽑았을 때 난 아무런 말도 할 수가 없었다. 하지만 최근에서야 알게 됐다. 이기서가 군번줄 뽑기를 조작했다는 것을. 그래서 난 죽여버릴 거다, 이기서를. 내 손으로 반드시. 내 손으로 반드시. 여기에 이제 빨간 글씨들이 있어요.
응. 이거를 글자를 배치를 해주세요.
근데 이게 배치가 아닐 수도 있는 게 밑을 어디다 붙여도 말이 안 돼요. 밑을. 민물, 뭐 물밑, 뭐 조밑.
믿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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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그치.
조작, 조작.
조작?
조작, 조작.
조작, 조작.
뭐야?
저희 끝났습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이제부터 저녁 미션 진행하겠습니다.
예.
아, 제일 좋은 시간.
먹는 건 그냥 먹게 해줘요.
PD님, 촬영하다가 싸워본 적 있습니까?
<laughs>
첫 번째 게임은 사물 퀴즈입니다.
사물?
사물 퀴즈.
갔다가 가기만 하면 되죠?
좋아!
할 수 있어.
1라운드 시작합니다. 하나, 둘,
김대리야.
우와!
와, 이거 엄청 떨리는데?
좋았어.
다음. 하나, 둘,
방독면.
네! 좋아!
예!
하나, 둘, 셋.
야, 비상식량!
하하!
전투식량!
아씨!
나도 알아.
비상식량 검색해보세요. 저거 나와요. 비상식량!
아니, 검색해봐.
왜? 비상식량 검색해서 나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전투는 비상시 맞다.
그러면은 검색을 해가지고 첫 페이지에 나오면은 인정.
계속 나오.
비상식량 치면 나오잖아요. 나와, 제일 먼저 나와.
오!
진짜 나와.
오케이, 오케이. 나와,
아싸, 잘 우긴다.
바로 나와, 바로 나와.
오예.
힘.
가겠습니다. 하나, 둘.
깔깔이.
아하! 좋아, 두 명만 가면 돼, 두 명만.
가겠습니다. 교수님. 자,
수류탄.
뭐 분량 뽑아줘야 됩니까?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A 텐트. 텐트.
땡.
뭐야? 뭔데?
저런 더블백이 어딨어?
더블백을 어떻게 생겼어? 아, 잠깐만.
더블백이 어디 저런 더블백이?
더블백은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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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걸로 거는 거예요.
더블백 검색해서 이거 나오면 인정?
아니, 저는 써본 적이 없어요, 저거 더블백을. 형 A 텐트 같은 거 넣는 그런 거지.
A 텐트 검색해볼까? A 텐트.
아니 저거.
아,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스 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위장크림.
다음 문제 바로 릴레이 말하기입니다. 릴레이 말하기.
아, 근데 나 이거 나에서 지금 다 끝날 수도 있어.
H님부터 갑니다. 말년.
병장.
말년.
병장.
땡.
왜? 아니 중복 된다고 안 했잖아요.
그래.
중복 안 된다고 안 했잖아요.
문제를 다시 낸 줄 알았지. 문제를 중복은 안 된다라고 얘기해줘요. 중복을.
문제는 중복이다. 다시 그 H.
아니죠, 저
아니지.
제작진이 잘못했잖아.
자, 갈게요. 수신.
양호.
1만. 하나, 둘, 셋.
1만 3초.
일병 말에서 상병
그런 부적합한 단어를 군생활하면서 쓰면 안 된다고. 너 같은 X들 때문에.
제가 뭘 했대요? 제가 만든 단어가 아니에요.
나 몰랐어.
아무튼 뭐 못 빼요 우리.
이번에는 세 글자 말하기입니다. 세 글자.
세 글자요?
세 글자?
개.
어?
배?
어?
개야 개야.
배야.
개야 개야 개야.
배 아니야 배?
배.
시.
발.
발. 발.
점.
오케이.
오.
정.
발.
산.
똥.
파.
리.
야! 개 잘해! 우리 개 잘해! 와!
마지막 진.
라.
미안.
야.
유.
상.
무.
내 인생에 처음으로 도움됐다, 유상.
자, 간다. 바로.
생.
활.
오! 완벽해, 완벽해.
진짜 이 속도가 나온 거야?
와.
와.
와, 잘 먹겠습니다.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붙어 있으니까.
개인 미션이야?
<laughs> 뭐요? 모르겠는디.
저 힌트 쓸게요.
아, 따라가지 마요. 일로 와, 오키. 우리가 머리가 나쁘지 가오가 없어요? 우리 각자 단어 혹시 조합된 거 있으면 공유 한번 해볼까요?
공유? 오케이, 시간이 없으니까 공유해보자.
작물, 뭐 목석 이런 거 있고요.
조수석.
오! 오! 맞네. 조수석 밑!
조수석 밑이다. 와, 조수석 밑이다.
조수석 밑!
조수석만 뒤져봐도 돼. 야, 근데 우리 시계에서 이거 차키 발견했잖아.
아, 네.
네.
오.
그리고 우리가 조수석 밑에 뭐가 있는지를 찾으러 가야 되잖아.
네.
이거는 다 가면은 안 될 것 같고 우리가 추구하는 게 밀리터리,
왜요?
네.
강인함,
네.
아,
어? 담력도 좀 길러줘야 될 것 같아.
맞아.
어?
맞아요?
그래서 봤을 때
저 귀신 좋아해요.
전 집이 무당집이에요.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둘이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왜?
아, 왜요?
좋아요.
아니, 담력은
아니, 우리는 솔직히 무서워.
만족.
우리만 보고 힌트 안 가져온다.
자, 화이팅!
진짜 따라와도 돼요.
화이팅!
가라.
오케이.
아씨, 어디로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한 명만 더 와줘요. 나 진짜 두 명 너무 무서워. 어, 저기 저기 저기.
귀신들은 겁을 먹으래요. 그럼 나 가운데.
내가 왜 앞에요?
나 가운데.
나 뒤 싫어. 뒤에서 나타나면 어떡해.
아, 그래, 오케이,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가운데. 자, 가자.
누가 하나가 놀라면 놀랄수록 더 커지거든.
<laughs> 시너지 봐봐. 세 명 시너지 봐봐. <laughs>
어, 뛰지 말아요.
아, 왜. 아, 진짜 뭐야.
정말 너무해.
어, 저기 저기 저기.
어? 오, 맞다, 맞다.
와, 너무 먼데?
저도 너무 멀다. 초단은 별로 무섭지도 않은 것 같아.
진짜 안 무서워?
아니, 무서운데요? 와, 와, 진짜 너무해.
어, 이렇게 비치지 마. 눈 아파,
아, 카메라.
<laughs> 우와.
눈 아파.
어?
뭐야?
쟤네 소리야?
<laughs> 아니, 나 뭔 소리? 고라니인 줄 알았어.
고라니. 어? 고라니?
고라니.
야, 이 새끼들아!
와, 잠시만요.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어? 쟤 누구야?
하지 말라고 했다.
아니,
누구야? 비춰봐, 비춰봐.
아, 잠시만요.
누가 또 목 매달려 있어. 내가 그랬잖아, 살인자. 깜짝 놀랄 준비해요. 하나, 둘, 셋.
아, 진짜 제가 이거 플레이 참가하면서 단 1도 의심 안 했어요. 와, 근데 이 정도까지 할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다. 먼저 보낸 애들이 하는 거는 답이 없는 거지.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갔어요.